여러분들은 군인과 결혼하신 분들을 많이 보셨나요? 군인과의 결혼식 하면 멋진 예도단과 함께하는 장면이 떠오르는데요. 결혼식뿐만이 아니라 실제 결혼 생활은 어떨까요? 안녕하세요, 시만입니다. 오늘은 육사 출신 장교랑 결혼해야 하는 이유와 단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다 그런 건 아니지만 한 70% 정도는 20대 후반에서 30대 초반에 거의 결혼을 합니다. 대한민국 결혼 연령보다 2년에서 5년 정도는 일찍 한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럴 만한 이유가 다 있겠죠? 먼저 육사 출신 장교라고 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건 안정적인 직장이죠. 대개 진급에 대해서 걱정보다는 기대가 크고 장기 복무라는 시작으로 안정적인 군 생활이 보장되어 있다는 게 참 메리트가 큰 것 같습니다. 20살 때부터 군복을 입고 졸업을 하고는 바로 직업을 가지게 되니까 일반 대학을 진학한 친구들이 보통 군대를 다녀오고 취업을 준비하다가 직장을 가지는 것과 다르게 아주 이른 나이부터 경제활동을 한다는 거고, 거기에 결혼할 때쯤이면 대위 정도인데요. 대위 2년차 29이었던 제가 받은 연봉은 세후 4,200이었습니다. 29에 4,200이면 적지 않은 금액인데요. 물론 노동 대비 임금은 좀... 아무튼 계속해서 진급한다면 꾸준히 오르는 임금을 계속 받는다는 이야기고, 안정적으로 나의 부인과 가정을 책임질 수 있는 수준이다. 물론 맞벌이를 하는 게 더 좋겠죠? 여기에 진급을 잘했다고 치면 연금이 나오죠. 연금으로 노후를 준비할 여유가 있고 죽어도 배우자에게 일정 부분 지급이 되는 게 있어요. 죽어서도 책임을 진다. 다음, 집에 대한 부담이 상대적으로 적다. 요즘은 전세 얻기도 힘들잖아요. 그런데 관사에서 신혼생활을 하면 되니까 그런 부담이 조금은 적지 않나. 여기에도 물론 후진 관사라면 이야기가 다르겠지만 요즘은 군 관사를 많이 공급하는 추세라 예전보다는 나아지고 있고, 좋은 결과로 진급을 하면 관사의 수준도 올라가니까 괜찮은 것 같다. 그리고 군인 전용 분양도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일반 직장인이나 공무원에 비해서 확실한 메리트는 될 수 있겠죠. 다음은 교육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래도 결혼을 하시는 분들은 아직은 많은 분들이 아이를 가진다고 생각을 해요. 이런 부분에서 개개인마다 다르겠지만 어느 정도 수준의 학업 성취도를 보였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아이들을 기르는 데 있어서 학업이나 태도 같은 것들에 크게 어긋나지 않도록 방향을 제시할 수 있는 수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자잘자잘한 이유야 더 가져올 수 있지만 불필요하게 영상만 길어지니까 여기서 마치고 군인과 결혼했을 때 단점도 이야기해드려야겠죠? 먼저 본인도 반쯤 군인으로 살아야 합니다. 군인의 배우자도 반은 군인이라는 말이 있죠.
예를 들면 갑자기 상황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아서 가족 계획이 많이 무산될 때가 있다는 겁니다. 여행을 가다가 돌아오기도 하고 아이들은 울고 해외여행 한번 나가는 게 까다롭기도 하고 이 사람이 오늘은 퇴근을 안 할 수도 있는, 내가 군인은 아니지만 군인처럼 단념해야 할 상황들이 많아진다. 다음으로 사는 곳이 자주 바뀐다. 장교와 결혼했을 때 겪는 최고의 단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것 자체가 주는 스트레스가 엄청나죠. 내가 살거나 자주 지내던 곳이 아닌 처음 가보는 곳으로 이사하면 아는 사람이 없어서 심하면 우울증까지 찾아옵니다. 어릴 때부터 새로운 곳으로 가는 것에 익숙한 사람이라면 괜찮겠지만 그런 사람이 아니라면 이사를 자주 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엄청난 스트레스가 될 수 있다. 여기에 추가로 나타나는 것들에 대해서 설명드리면, 첫 번째로 주말 또는 장거리 부부로 지낼 수도 있다. 맞벌이를 하는 요즘 둘 다 경제활동을 하는데 한쪽이 일반 회사원이라고 했을 때 대부분의 장교는 못해도 4년에 한 번씩은 지역을 옮겨 다닙니다. 옆 동네로 이동하는 수준이 아니죠. 투표해야 하는 도지사가 바뀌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때 함께 이동하면 좋겠지만 그것이 쉽지는 않죠. 그러다 보니 주말 장거리 부부로 지내는 군인 가족들도 많이 봤습니다. 두 번째로 아이들 교육 환경 조성. 집안에서 모범이 되는 부모님이 최고의 선생님이겠지만 집 밖을 나서는 순간 맞이하는 환경도 아이들에게 많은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요. 부대 이동이 잦은 장교의 특성상 군인 자식들의 학창시절 기록을 보면 다녔던 초등학교가 3개, 4개, 많게는 5개 이렇게 되는 친구들도 있죠. 중고등학생 때도 마찬가지로 이사를 해야 하는 순간이 찾아오는 건 똑같습니다. 그래서 많이들 아이가 중학교나 고등학생 때는 주말 부부를 하면서 정착시키기도 합니다. 이런 것들에 있어서는 군인 본인뿐만 아니라 배우자와 아이들도 함께 감당해야 할 부분이다. 어떠셨나요? 장교들과 결혼해야 하는 이유와 단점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봤는데요. 결혼하신 분들이 공감하는 내용도 있을 것이고 반대로 갸우뚱하실 만한 부분도 있을 텐데요. 저는 미혼이니까요. 더 많은 분들이 좋은 내용을 얻을 수 있게 경험자분들 계시면 댓글로 조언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